남편이 아내의 머리를 소주병으로 내려쳐서 폭행하고 피 흘리는 모습을 의붓딸에게 보여줘 학대한 사건. 피고인과 피해자 B는 이천십팔 년 사월경 결혼한 부부 사이이고 피해자 C는 피해자 B의 친딸이고 피고인의 의붓딸이며 육 세입니다. 피고인과 피해자 B는 결혼 후 신혼의 깨가 쏟아질 시점인 이천십팔 년 칠월 일일 경기 가평 소재 펜션에서 지인들과 놀러가 좋은 시간을 보내고 저녁에 고기를 구워 먹으며 술을 한 잔씩 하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새벽 한 시경 술에 취한 피고인이 피해자 B와 작은 말다툼이 있었는지 언성이 높아지다가 결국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피해자 B에게 욕설을 하면서 그곳에 있던 소주병을 들고 삼 회에 걸쳐 피해자를 때리려고 하고 결국 손으로 피해자의 뺨을 일 회 때립니다. 결혼한 지 삼 개월 만의 일입니다. 그것도 지인들과 함께 있었던 자리에서 말이죠. 이것으로 사건이 끝났으면 하였지만 앞으로의 사건의 조짐일 뿐이었습니다. 피고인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일 이십 시경 울산에 있는 피고인의 주거지 거실에서 배우자인 피해자 B와 함께 술을 마시던 중 피해자에게 안주가 이게 뭐냐며 말다툼을 하다가 피고인의 의붓딸이자 피해자의 육 세 친딸인 C를 불러 너 할 수 있는 게 뭐야? 라고 핀잔을 주었는데요. 육 세 여아에게 안주를 만들라고 핀잔을 주는 걸까요? 부부싸움 도중 화풀이 대상이 육 세 의붓딸에게 향하게 되는 상황 자체가 일반적인 상식에서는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네요. 이에 육 세 딸 아이인 친모 피해자는 피고인이 자신의 친딸인 C에게 핀잔을 주는 것이 싫다는 이유로 C에게 작은 방으로 가도록 한 후 본인도 따라 들어가며 C에게 너 할 수 있는 게 도대체 뭐냐 라고 소리를 쳤습니다. 상황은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하지만 피고인의 분노는 쉽게 수그러지지 않았고 어머니의 중재는 오히려 휘발유가 되어 피고인을 더욱더 분노하게 하였습니다. 피고인은 피해자와 C를 따라 작은 방으로 들어가 위험한 물건인 소주병을 손에 들고 피해자 B의 머리를 일 회 내리쳐 피해자에게 약 이 주간의 치료가 필요한 두피에 열린 상처 등 상해를 가하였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소주병으로 머리를 내리쳐 두피가 찢어지는 부상 자체도 끔찍한 범행이지만 가장 충격적인 건 육 세 여아가 보는 앞에서 엄마의 머리를 내리쳤고 피를 흘리는 모습을 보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결단코 육 세 여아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의 충격이 아닙니다.
이는 아동복지법 위반으로 피해자의 정신건강 및 발달에 해를 끼치는 정서적 학대 행위를 하였습니다. 여기까지의 범행도 충격적이지만 피해자는 피고인과 결혼 생활을 이어가고자 하는 의지가 강했었나 봅니다. 하지만 한 번의 범행이 어렵지 이 차, 삼 차 범행은 너무나 쉽게 일어나게 되는데요. 피고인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이일경 울산 피고인의 거주지에서 피해자에게 목걸이를 찾아오라고 요구하였다가 피해자로부터 그걸 어디에서 찾아오냐라는 대답을 듣자 그곳 부엌에 놓여있던 식칼을 들고 피해자에게 오늘 못 찾아오면 죽여버리겠다 라고 위협하였습니다. 소주병을 넘어서 이제는 살인을 목적으로 하는 칼이 나오자 피해자는 더 이상 참지 못하였고 피고인은 체포되어 그간의 범행이 낱낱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판결. 피고인을 징역 일 년 이 개월에 처한다. 다만 이 판결 확정일로부터 이 년간 위형의 집행을 유예한다. 피고인에게 보호관찰을 받을 것과 팔십 시간의 사회봉사 및 사십 시간의 아동학대 재범 예방 강의 수강을 명한다. 재판부는 피고인에게 불리한 내용으로는 피고인이 위험한 물건인 식칼을 사용하여 범행을 저지르고 소주병으로 피해자의 머리를 내리치는 등 폭력 행사의 방법, 양상에 비추어 그 죄책이 무겁다. 피고인의 반복된 폭력 행사로 피해자 B가 상당한 정신적 고통과 불안감에 시달릴 것으로 보이고 아동인 피해자 C도 정신적 충격과 공포를 느꼈을 것으로 보이며 이는 위 피해자의 건전한 인격 성장에 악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보인다. 폭력성 범죄로 수차례 처벌받은 전력이 있고 가정폭력으로 가정보호사건 송치된 전력도 수에 있음에도 범행을 반복하고 있어 비난 가능성이 높다. 피고인에게 유리한 내용으로는 홀로 미성년자 아이 네 명을 부양해야 하는 입장에 있다. 피해자와 재혼한 후 전 배우자와 사이에 낳은 아이의 훈육 방법 등에 관해 갈등이 심화되면서 이 사건 각 범행에 이르게 된 측면이 있어 보인다. 비교적 오래전인 이천칠 년 한 차례 징역형의 집행유예로 처벌받은 외 벌금형 처벌 전력만 있다. 그 밖에 피고인의 연령, 성행, 환경, 직업, 범행의 동기와 결과, 범행 후의 정황 등 기록과 변론에 나타난 양형의 조건이 되는 제반 정상을 종합하여 주문과 같이 형을 정한다. 아내의 머리를 소주병으로 내려치고 피 흘리는 모습을 의붓딸에게 보여준 사건. 여러분은 이번 사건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